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킬 욕심 내지 말고 무난하게 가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갈까요?
핑 찍으면 따라갈게요.
꼭 그거 같아요. 막 어린 여러분 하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어디로 갈 거냐면요, 여기로 갈 거예요. 조심히 따라오세요.
No.
진짜 잘하시네.
자, 우리 조심히 내려야 되는데 다같이 한번 내려볼까요?
근데 막 막상 들으니까 기분이 안 좋아.
자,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하나 둘 셋 하면 내려야 되는데, 어이쿠, 말 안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상 들으니까 기분이 안 좋아.
말 더럽게 안 듣네요.
막상 들으니까 기분이 안 좋아. 더 짜증나. 더 짜증나. 씨.
<laughs>
안 그래도 기분 안 좋았는데 더 기분이 안 좋아. 아, 짜증나. 아,
저는 이 컨셉이 된 김에 끝까지 이어가도록 할 거예요.
웃기기도 하는데 짜증나서 열불나기도 하네. 아,
<laughs> 자, 우리 일 번 어린이, 삼 번 어린이, 사 번 어린이는 선생님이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아 욕은 못하겠고.
네.
요즘 인터넷 보면 학생들이 선생 때리는데 때려도 돼요?
자, 우리 어린이들 지금 그러면 안 돼요. 자, 우리 어린이들 마을에 집 가서 연장 챙기도록 하세요.
때려도 돼요?
한 팀이 떨어지고 있네요.
계급장 떼고 한번 붙읍시다. 선생님, 계급장 떼고 한번 붙어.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옆에도 사람 봤는데.
어, 어이, 어이, 뭐야, 뭐야, 뭐야.
어, 잠깐만요.
나 봤어.
제가 나 지금 구경하고 있는데
저 새끼 나 봤어. 저 새끼 나 봤어. 나한테 온다.
저 친구가 나를 모르고 있네요.
빨리 총 들고 와, 누구.
어? 모르고 있어요.
나 봤어. 날 봤어.
잠깐만요. 사 번 어린이가 나갔는데 복수를 할 거예요.
아이, 냅둬, 냅둬, 냅둬. 이번이 그냥 가만히 있고 있지.
잠깐만요. 이럴 때는 도망가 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 반격, 발각된 것 같은데?
오! 오! 한 명을 잡았어요.
어어어어어.
우리 어린이들 선생님만 잘 따라오시면은 언제든지 살 수가 있어요. 선생님은
한 놈 안
이 컨셉이 오랫동안 갈 거라서
보여요?
안 돼.
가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제 하늘나라로 곤히 갈 거예요. 살려줘!
한 놈 어디 있어요?
그 안에 한 명 이고 저기 언덕에 샷건 한 명.
한번 기절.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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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에 나 죽은 자리. 샷건 한 마리가 있어요.
아, 왔다, 들어왔다.
자, 어우, 잘했어요.
오케이, 컷. 바로 컷. 빨리 나가요, 이제.
나이스.
듣기 싫어.
<laughs>
빨리, 빨리 나가. 듣기 싫어.
자, 그럼 우리, <laughs> 그럼 우리 어린이 여러분, 선생님, 마, 마무리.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라고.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듣기 싫어. 빨리 나가.
<laughs> 자, 마무리 멘트만 할게요.
왜 컨셉 유지한다?
자, 우리
<laughs> 빨리 나가, 그냥 나가.
아, 좀 조용히 하세요. 원장 선생님 와버렸어요.
빛의 속도로 차여본 적 있어요?
에, 빛의 속도로 잘 보실래요?
<laughs> 이런 어디서 시체?
자, 어린이 여러분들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할게요. 유튜브에 태너 구독해주세요.
시체 없어졌어.
아, 내 시체 왜 때리는데.
에? 어디 구독하다 보면?
<laughs> 자, 유치원 여러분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자, 유튜브에 태권도의 태, 너구리의 너, 태너를 검색해서 구독 부탁드려요.
빨리 나가. 아, 기다려. 아, 진짜 테너예요? 옛날에 태너 많이 한 번씩 페북에서 봤는데.
네. 아, 진짜요? <laughs> 아, 반가웠어요.
예.
<laughs>
아, 기다려. 어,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병신 같은 바 들어와요?
어? 뭐라고요?
<laughs> 왜 이렇게. 아, 나는 내가 알아. 내가 병신인 거 알아. <laughs> 왜 이런 병신 같은 밭에 들어와요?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도록 하고요.
난 내가 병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 꼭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당황스러우셨죠?
뭐예요?
컨셉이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이상해.
우리 어디로 갈까요?
저, 저, 저 여기 갈게요.
혼자 다니면 안 돼요.
저, 저 저기 갈 거예요.
<laughs> 혼자 다니면 안 돼요.
교사예요?
우리, 우리 다 같이, 우리 어린이 여러분 다 같이 임팔라로 갈까요?
아닌데, 롯데월드인가?
<laughs> 우리 다 같이 한번 내려보도록 할 거예요. 알겠죠? 우리 어린이 여러분 다 같이 내려요. 하나, 셋!
저 여기 갈게요.
완벽해요.
이상해.
임팔라로 와요. 근데 진짜 거기 가셨어요?
이상해.
이 번님? 아, 일 번님?
네.
어씨, 저분 여-, 고집 장난 아니네.
이상해가지고.
우리 일 번 어린이 그러면 안 돼요.
왜 안 돼요?
<laughs> 아, 귀여워. 갑자기 저런 귀엽다 생각보다.
약하셨어요? 왜 그래요?
<laughs>
방금 옆쪽에 파쿠르 소리 났어요.
알겠어요.
몇 팀이에요, 거기? 두 팀?
와, 씨발.
잠깐만요. 사 번 어린이가 죽었어요.
아니, 삼 번도 지금 위험한데?
누가 죽였어? 개빡치네. 내 어린이 죽였어.
매우.
아,
와,
어,
좀 오래 갈라 했었는데.
어, 삼 번 천 원이네, 천 원.
와,
삼 번님 일로 오세요. 제 구상 세 개 준비해놨어요.
가다 죽을 것 같은데. 몇 번 분이세요?
저, 저 지금 그쪽으로 갔어요. 제가 백업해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우리 삼 번 어린이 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보고 있어요. 자, 구상 하나 드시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럼요. 꼭꼭 씹어서 이십 번 씹어 먹은 다음에 그때 드셔, 드세요. 알았죠? 꼭꼭 씹어 먹기.
네. 네.
엄마, 저 이상해.
<laughs> 엄마까지 왜 찾아?
<laughs>
<laughs> 자, 이쪽으로 올까요? 그냥 다른 데로 가요, 우리.
어, 앞에 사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앞에, 바로 앞에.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디, 어디?
님 바로 앞에요.
발자국. 어. 아! 아!
어,
왼쪽에 들렸어, 왼쪽에도. 왼쪽에 들렸어. <laughs> 아, 개무서워.
아, 왜, 왜, <laughs> 왜 다 죽어?
우리 일 번이니, <laughs> 우리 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혼자 다니면 안 돼요.
저 절벽에서, 절벽에서 다이빙 할 거니까 구경하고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브금 좀 깔아줘요. 타이타닉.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거 영상 편집하면서 넣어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그 뚜르르 뚜르르 이거 있잖아. 뚜르르 뚜르르 이런 거?
어, 맞아요.
오케이, 그거 내가 깔아드림. 내리면서 뭐라고요?
아니면은 막, 그거 있잖아요. 그, 엔다이아 막 이거 있잖아요.
<laughs> 그것도 해드릴까요? <laughs> 사 번이 웃는 거 봐. <laughs> 자, 내리면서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줘요.
자, 하고 싶은 말?
네.
알았어요. 약간 미끄러져서 떨어지는 컨셉으로.
오케이, 오케이.
하, 소시지를 입안 가득 넣어줬던 그 형은, 우리 형은 잘 지내고 있을까? 나에게 커다랗고 맛있는 소시지를 매일 입에 넣어줬던 그 우리 형.
씨발.
나 간다 이제.
오케이, 수고하세요. 유튜브 태너였어요. 일 번님 반가워요.
반가워요.
이 번님도 반가워요. <laughs> 사 번님도 반가워요.
아, 이번 빠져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삼 번님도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활기차게 한번 배그해봅시다.
네.
자, 우리 밀타에는 나쁜 어른들이 있네요.
아, 나쁜 어른들이 두 명인, 아,
네, 여기서 우리 다같이, 다같이 연장을 챙기도록 하세요.
나 이거 이것 때문에 좆됐다. 잘못 내렸다. <laughs> 근데 님 좀 재밌네요.
<laughs> 내가 좀 재밌는 사람이에요.
여친 있어요?
저는 여친이 맞짱 뜨실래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이번 어린이 선생님한테 말 함부로 말하네요. 열받게.
감사합니다.
아, 일,
<laughs> 아, 일 번이었어요?
저 잘했죠?
아주 잘했어요. 우리 일 번 어린이 이따가 칭찬 스티커 하나 받아가요.
네, 그래서 한 명 잡았어요.
아이고, 잘했어. 칭찬 스티커 다섯 개 가져가세요.
이 사람, 이 사람 백방 이, 이 컨셉 잡고 여자였으면 더 활기찼다. 인정?
<laughs> 어떤 남자든 여자 걸리면 어떻게든 텐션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지금 남자애가
이상하게.
아,
우리 이 번 어린이 왜 그래요?
예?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아니, 오늘 데이트하고 왔어요.
아, 오늘 데이트하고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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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해드릴게요. 네. 데이트. 그럴 수 있어요. 뭐, 유치원생도 이제 성욕이 필요할 때니까, 그, 비닐 장갑은 잘 꼈죠?
저는 그런 거 안 낍니다. 아, 잠깐 나 휴지 휴지 들고 와요.
<laughs>
아버님은 이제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이어폰 끼고 그냥 듣기만 하고 있다.
아니에요. 사 번님 마이크 돼요.
아니요, 아니요.
한번 물어볼까요? 사 번 어린이.
네.
자, 맞죠? <laughs> 어, 네. <laughs> 이렇게 웃기지?
아, 맹구 같아. 사 번이 맹구 같아. 아, 그래 맹구야. 아주 멋져요. 아, 그래 우리 맹구 어린이.
왜 여자친구 없는지 모르겠다.
와, 잠깐만, 우리 일 번 어린이 너무 위험한데요? 선생님이 백업 가도록 할게요.
좀 많이 아프.
제가 알겠어요.
네, 일 번 핑, 일 번 핑.
선생님 금방 갈게요. 죽으면 안 돼요.
네. 네, 안 돼요.
아, 선생님 먼저 간 것 같아요. 머리 첫방 머리 맞고, 어, 잠깐만. 아, 우리 일 번 어린이 왜 이렇게 오늘따라 멋져 보이죠?
잡았어요, 잡았어요.
내가 봤을 땐 여자친구 있는 것 같아.
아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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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버렸네 계속. 아, 나 진짜 왜 저런 애들이 꼭 있냐?
아씨 뭐
가도 돼, 가도 돼. 이제 못 봤어.
같은 새끼. 혼돈을 주는 거지. 어딘지 모르니까 빙신 같은 새끼.
네, 앞에 있어요. 앞에, 앞에, 앞에.
자, 우리 사 번 어린이랑 같이 있네요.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좋아.
아 씨발 어디 있는데 또. 어, 위에 있네.
야, 침착하라 그랬는데 말 안 듣고.
끝나고 같이 할라, 할래요.
아, 초대해주면 같이 할게요.
아, 저 지금 나갈까요?
네, 저도 나갈게요. 네. 자, 이번 판은 우리 진짜 오래 할 거라서 이제 싸, 내가 선생님이 맵을 정하도록 할게요.
친구야. 네.
네, 우리가 갈 곳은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 핑 찍은 여기 목나이 아래쪽에 가도록 할게요.
네.
네.
선생님 가기 싫으면 어떡해요?
가기 싫으면은 선생님한테 단소로 후려받을 수 있으니까 조용히 따라오세요.
네.
네.
근데 사 번님 얘기가 없, 얘기가, 얘기를 안 하네.
사 번님, 사 번 어린이는 혼자서 부트캠프 간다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때는 스쿼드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단소로 후로 쳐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솔... 아니요, 배드민턴 라켓으로 존나 맞아야 돼요. <laughs> 바꾸는 거 봐.
뭐라고?
<laughs> 바꿨어?
왜?
바꿨어? 핑 바꿨어?
근데 개귀엽네. <laughs> 개귀엽네.
자, 다 같이 한번 내려볼까요? <laughs> 아주 좋아요. 배드민턴 라켓으로 맞는다니까 바로 바꾸는 거 봐.
사 번님 개귀엽네. 개귀엽다.
어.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연, 연장 다 챙겼나요?
네, 챙겼어요.
아, 좋아요. 자, 이제 나쁜 어른이들이 나타나면은 항상 선생님한테 먼저 알리기.
네.
아, 이거 개이쁜데 이걸 낄까 안 말까 고민 중이네.
어떤 거요, 어떤 거?
루돌프.
아, 루돌프 그거 내가 버린 거 아니야?
아, <laughs> 버린 거예요?
<laughs> 근데 버렸는데 그거 나 <laughs> 헬멧 바꿔 끼려고.
대가리 아니잖아.
어? 개간지. 이거 쏠려다가 지나가는 고라니인 줄 알고 안 쏜다.
자, 그거는 선생님의 방어력이 갖추어진 사 렙 가방, 아, 사 렙 뚝배기예요. 저 갖추면은 일단은 위치가 금방 발각되기 때문에, 어, 금방 되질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끝날게요.
이거 지나가는 고라니인 줄 알고 절대 안 때린다.
<laughs> 아, 군대에서 고라니 볼 때 존나 웃겼는데. 진짜 막 훈련 나갔는데 자고 있는데 오! 오! 이 소리 듣고 진짜 사람인 줄 알았잖아.
<laughs>
나 그래서 근무 쓰는데 아씨 미친놈이 소리지르 난리야 이러고 있는데 알고 보니 고라니였음.
<laughs>
무슨 이유인지 무슨 뜻인지 알죠 이거?
네.
아 진짜 그때 처음으로 고라니 울음소리 들었지.
<laughs>
자, 이제 컨셉 이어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선생님과 같이 자기장 안에 있는 집 들어가서 변태 플레이를 해볼 거예요. 변태 플레이. 자, 따라해보세요. 변태 플레이.
언제 플레이?
변태 플레이.
뭐?
어, 되게 착하네요. 변태 플레이를 할 거예요.
아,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사람 백방 변태 플레이 많이 해봤는데 따라하는 사람 별로 없었다. 인정? 자기도 놀랬다. 잘 따라해줘가지고.
<laughs> 아, 나도 <laughs> 놀랐어요.
<laughs>
자, 변태 플레이라는 거는 건물 옥상에 올라가서 존버는 존버 메타인데요.
네. 네.
자, 따라하세요. 존나 버티기.
이요?
존버, 존버 버티.
존버 버티야, 존나 버티기.
존나 버티.
아, 존나 버,
자, 이거 하나만 알고 있어도 일 등까지 올라가는 게 쉽다는 거 알고 있으면 좋다는 거.
아, 존나 버티기.
<laughs> 존나 버티기. 좋아요.
네. 선생님, 어린애들한테 너무 좋은 거 가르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선생님은 언제나 어린이 여러분들이 항상 잘 되기를 바라면서 좋은 걸 알려주는 거예요. 일단은 우리 일 번 어린이부터 예의 연습 해볼까요?
아, 감사합니다.
일로 와보실래요?
네. 네.
자, 일로 와봐요. 존버 메타가 어느 거냐면은 봐봐요.
네.
자, 여기를 이용해서 올라갈 거예요. 잠깐만요.
오, 저 할 줄 알아요.
아, 이거 할 줄 알아요?
아, 센스 없네. 모른 척 했어야지.
맞아, 센스 없네. 존나 센스 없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laughs>
근데 저희 자기장 바뀐데.
자, 선생님 보이나요? 여기서 존버하면서 놀 거예요.
선생님 어디 있어요?
위에 있어요, 위에.
아씨, 깜짝아.
<laughs> 아, 연기가 정말 서투르네요. 갈게요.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배드민턴 라켓으로 진짜 때리고 싶었어요, 순간.
조선소 알아요, 조선소?
옆에 적, 옆에 적, 옆에 적. 백칠십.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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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백칠십에
저,
백칠십, 백칠십.
저기 있어요,
저, 올라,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능선.
여러분들.
올라갔다.
집, 집 쪽으로, 집 쪽으로.
자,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plan A를 실행할 거예요.
기절, 기절, 기절. 한 명 기절. 아, 씨발.
근데
아, 우리 일 번, 이 번 어린이 죽으면 어떡해요, 선생님이.
아, 씨발. 근데 한 명 기절시켰어요. 한 명 기절시켰어요.
아쉽잖아요. 아이고, 우리 이 번 어린이도 사 번 어린이도 죽었네요. 선생님은 빤스런 할게요.
아, 씨발.
잠깐만요. 장난이고요.
아까 일 킬 했어요, 일 킬 했어요. 상, 승산 있어요, 승산. 씨발.
일단 한 명 잡았어요. 혹시 모르니까.
두 명 남았죠?
아, 한 명 더 있거든요.
선생님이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복수를 할게요.
두 명이에요?
아,
와, 선생님이, 선생님이
멋있어요.
이 킬 했나?
어차피 이번 판 좀 살짝 오래 간 거 멋있는 모습으로 우리 나쁜 악당 어린이들을 혼내주는 번개맨이 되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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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번개맨 화이팅!
<laughs> 오케이.
몇 살이지?
<laughs>
간 거 아님?
잠깐만요.
간 거 아님?
사라졌는데. 어, 아, 보였다. 저기 있다.
아, 저 위에 이쪽 올라가네요.
위에 있다.
음, 이미 갔어요.
아, 아쉽네요.
번개맨 이겨줘요.
제가 저 나쁜 어른이들을 복수하도록 할게요. 한 대 또 맞췄어요.
우와이네.
고마이네. 자, 저 녀석이 길리 슈트 입고 까불다가 나는 위치가
어, 번개맨.
어, 어.
들켜버렸고요.
저 새끼도 병신이네. 바로 앞에 있네.
한 대 맞췄어요. 그리고 기절할 거예요. 뭐야? 어, 기절했어요. 선생님한테 까불면은 이렇게 돼요.
와,
아, 저 돌이네. 돌, 돌, 돌.
봤어요?
번개맨 화이팅!
Fine and all.
어, 아파요. 이렇게 슈루탄으로 못 맞췄네요. 그냥 죽은 거였네요.
오,
주가. 이때까지 제일 잘했다. 이제 이거 하이라이트 올림. 아, 이거 모른 척 해야 되네. 어?
<laughs>
또 있는데?
잘 가요, 번개맨. 오우,
어, 왼쪽 올랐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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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돌아가고 있어요.
선생님은 언제나 이에스피 마냥 꿰뚫고 있어요.
오, 번개맨 멋있어요. 이,
봤어요? 발견했어요. 아쉽게도 놓쳤어요. 한 대 머리 맞출려 했는데 아깝게도 사이에도 못 놓쳤어요.
아, 선생님 좀 실망인데.
원래는 이런 거를 바로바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뭐라고요?
저 빤스런 하시죠. 빤스런 하시, 앞에 싸우는데. 앞에 싸우는 것 같은데. 빤스런 하시죠.
어차피 들어가야 돼요. 사 페이지라서 선생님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선생님 죽으면 안 돼요.
당연하죠. 번개맨은 언제나 끝까지 함께 할 거예요. 잠깐만, 플레이어 뭐야? <laughs> 플레이어 뭐야?
씨발.
플레이어 여기 있어.
에, 에, 에이스노.
아, 아씨, 플레이어 저, 저 뭐야?
양각, 양각.
나 봤으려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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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못 봐, 못 봐, 못 봐. 자, 봐봐요. 변태 플레이. 이렇게 해서
우와.
아, 미안해요.
어? 유튜브가, 유튜브가.
뒤에 한대 맞으니까 조바심 맞아서 개
유튜브가, 유튜브가.
우와,
못했어요.
아, 핑계입니다. 앞에 있는 사람 죽여야죠.
우와, 번개맨.
아, 진짜 개 못 썼다. 나 진짜 내, 내가, 내가
번개 속도로 죽네. <laughs>
와, 지렸다.
스스로 느낀 건데 진짜 못했다. 와, 나 이렇게 에임
와.
진짜, 와.
쓰레기인 거 이번에 진짜 오랜만이다.
와, 진짜.
근데 이름 뭐예요?
유튜브 테너였어요.
네?
네.
유튜브 태너, 유튜브 태너.
유튜브 테너요?
네.
바로 구독 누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상 올려도 되는 거죠?
네, 올려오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바이!
아이?
바이.